유란 노래예요. 운명 같은 사랑을 만났을 때 기다렸죠. 고마워요. 다른 이는 떨리는 맘 모르죠. 전화번호 하나만요. 가녀린 목선 뒤로 길게 넘겼던 머리 청순 가련 이상형이 내게 온 것 같아. 아니 온 것 맞아. 전주 안녕하세요. 너만 보면 내 볼이 다 부끄러. 심심했던 순간이 다시 끌어. 널 보고 했던 남자들 이해해줬다 네 탓이잖아. 이 순간도 내 마음은 널 보고 사랑한다. 그 표현은 쑥스러워. 널 보고 했던 내 가슴 저기 지금 이 떨리는 설렘.
설레게 만드는 넌 유승우 산이 월화수목금토일 모두 빨주노초 파남보 rainbow 가능하다 만화처럼 모으고 싶어 싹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성구 <laughs> 그리고 필요한 소원 제발 그녀 갖게 해주세요. I need just one ask her.
저희 시간 있으세요?
Let's go now it's time for your song boy.
너만 보면 내 볼이 다 부끄러. 심심했던 순간이 다시 끌어. 널 보고 했던 남자들 이해해줬다 네 탓이잖아. 이 순간도 내 마음은 널 보러 사랑한다. 그 표현은 쑥스러워. 널 보고 했던 내 가슴 잊지 지금 이 떨리는 설렘. 수줍은 말투와 어색한 표정들이 내겐 귀엽게 비춰지겠지만 내 진심은 말이야 진지한 고백이야. 받아줄 사람 너야. 너만 보면 내 볼이 다 부끄러. 심심했던 순간이 다시 끌어. 널 보고 했던 남자들 이해 안 할래 나만의 여자. 매일 봐도 다시 보고 싶은 너 사랑해요. 그 표현도 모자라. 지금도 하는 내 가슴 우리 함께 날들 두 손 잡은 설레 내 손. You can imagine in the imagine it that I'm dancing with you. I'm your pole never wearing as a shoes. You got soul, you know what to do to turn me on and tell about a song about you. And you have your own engaging style, and you've got the neck to be the fire. And you make my sex a little tight. You may own fashion if you like. That's if you dress and spend the night. But you don't go, you don't play. You got everything you need, especially me. Sister, you've got it all. You make the call, make my day. When your message said my name, your talk is all the talk. Sister, you've got it all. Ha. Stop butterfly. Stop about to light start a butterfly, butterfly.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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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doom, ba, ba, doom doom, there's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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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doom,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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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doom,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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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숨차네요. But you don't fold, you don't play. You got everything you need, especially me. Sister, you've got it all. You make the call, make my day. When your message said my name, your talk is all the talk. Sister, you've got it all. You got it all, you got it all, you got it all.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all. You got it all. Whoa, but you don't fall, you don't fade. You got everything you need, especially sister, you got it all. 박수 잘 치시네요. When your message said my name, your talk is all the talk. Sister, you got it all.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all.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all. You got it all. Bye, bye, baby, you've got it all.
유승우 군입니다.
와우.
어, 다시 한번 직접 오늘 정말 많이 하셨는데 좀 직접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유승우입니다. 반갑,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저도 밴드 소란의 보컬 고영배입니다. 이런 거 한번 하고 싶어요.
아니 뭐 싱어송라이터 유승우입니다. 앞에 좀 수식어 좀 수식어를 좀 만들어 보세요.
서두가 짧아서, 아, 어, 그러네요.
뭐 인기 가수 유승우입니다라든가 얼굴로 승부하는 유승우입니다. 뭐.
어, 형 자주 하시는 거 아니에요?
에이, 에이. 사실 저랑 되게 인연이 깊은 소란 이 집을 발표할 때 <laughs> 유승우 군의 신곡도 나왔어요. 근데 방금 첫 곡으로 들으셨던 유후라는 곡, 저희 앨범에도 유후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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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문제는 소란의 기타리스트가 그 유후를 쳤죠.
저희 기타가 유승우 군의 유후도 연주를 가서 했더라고요.
근데 시, <laughs> 시기가 비슷한 거예요.
자존심도 없이. <laughs> 그래서 저희는 그 노래가 타이틀곡도 아니었는데 순위가 높게 있길래 야, 이걸 할 걸 그랬구나.
나오는데. 네.
역시 숨겨진 곡도 알아보시는구나 했더니 옆에 보니까 유승우 군의 유후여가지고 당황했던 기억도 있기도 하고.
영배 형이 안경을 벗으셔갖고, 네.
예. 네. 어때요? 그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저 지금 안경 벗고 나서 이렇게 매체는 처음 나오는 거거든요.
아, 정말요?
네. 어때요? 솔직한 심정이 어때요?
아하. 어, 다음 질문은 뭐예요? 그, 그,
<laughs> 아니, 나 진짜로 승우 씨가 앞으로 쓰라고 하면 쓰고 괜찮다고 하면 계속 이렇게 다닐게요.
아, 어, 제가 그 정도, 아, 그래요?
나한테 승우 씨는 그 정도입니다. 예, 예.
오, 부담되는데? 써, 써요? 써? 쓰, 쓰는 거예요. 써, 쓰세요.
네, 제가 가방에 가지고는 왔거든요. 혹시나 싶어서 예, 참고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네. <laughs>
실제로 보니까 되게 진짜 귀엽게 생겼죠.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닙니다. 아, 저요?
왜 이렇게 내 자신이 인기가 많을까? 나는 왜 이럴까? 되게 다양한 매력이 있겠지만 승우 씨의 매력 포인트는 뭐가 있을까요?
네. 제 매력 포인트는 눈웃음이 아닐까 싶어요.
아,
네.
그러면 이미 다 느끼셨겠지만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게 눈웃음이다. 아니 저는 사실 눈웃음 있는 분들이 인기가 많잖아요.
네.
집에서 연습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연습하세요.
예, 이렇게 얼굴 전체를 웃은 다음에 입만 무표정을 하면 눈웃음이 되나? 막, 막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어떤 거, 어떤 게 눈웃음인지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게 웃겨야 나오는데, 안 웃기면은 안 나오긴 하는데, 한, <laughs> 이런 거죠.
음. 한 번만. 저희들은 뭐 다 유승우 군의 음악을 들으면서 또 위로를 받기도 하고 힐링을 하기도 하고 하지만 정작 노래를 만들고 부르는 유승우 군은 어떤 음악을 들으면서 좀 힐링하고 위로받고 하는지 궁금하거든요.
아닙니다. 정말 이제 지치고 힘들 때는, 어, 음원으로 음악을 듣기보다는 공연을 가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제랑 어제 그저께도 제가 재즈 페스티벌을 갔다 왔는데, 거기서 생애 볼까 말까한 해외 아티스트들과 국내 여러 아티스트들의 공연을 보니까 정말 힐링하고 와서 저도 오늘 공연할 때 <laughs> 그분들처럼 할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네, 정말 이렇게 공연 보다가 제가 또 막상 공연하러 오면 되게 재밌잖아요.
네. 음, 음, 어, 아, 그럼요. 실제로 좀 공연을 라이브로 보면서 오히려 힐링을 하는 스타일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원은 안 쳐주고.
아, 음원도 칠 점 오 정도?
<laughs> 점으로, 예, 예.
네, 네. 음, 네, 반 정도 감동받고 음원으로 라이브로 이제.
점으로 치고 라이브를, 음, 라이브를 더 즐기시는군요.
네.
유승우 군은 아직 나이도 어리고 앞으로 앞날이 창창하다는 표현 쓰잖아요. 다음 앨범이 너무나 기대되는 가수기도 한데 직접 곡을 한참 쓰고 있다고 들었어요.
어, 네. 이, 어, 처음 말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어, 제가 이제 처음으로 제 음악을 하게 됐어요.
음.
전곡 제 자작곡으로, 예, 정규 앨범을 준비하게 됐고, 처음으로 제 음악을 하니까 기대감을 갖고, 아유, 뭔 노래 냈나 하고 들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대충이라도 언제쯤 나오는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음, 여름쯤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
네.
멀지 않았군요.
네.
아, 여름에 전곡 유승우 씨 작사 작곡으로 된 앨범을 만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기, 기대 조금이라도 되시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많이 들어주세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나오지도 않은 앨범을 많이 들어달라고. <laughs> 네. 그러면 그 앨범 나오면 문화공감 나비 다시 한번 찾아오실 거예요?
아, 그걸 굳이 찝어서. 어, 그럼요.
아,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멋진 노래 벌써 두 곡 들려주셨는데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 좀 직접 소개를 해주시죠.
이거 역시 제가 이번 앨범에 쓴 노래인데 이것도 좀 쓴 지 오래됐어요. 제가 작곡을 거의 할 때, 작곡한 지 한 이 개월 됐을 때, 지금도 <laughs> 얼마 안 되긴 했지만 되게 벌써부터 부끄럽더라고요.
네.
옛날에 쓴 곡들이. <laughs> 그런 거 있으시죠, 형도.
아, 그럼요.
예.
예.
전에 써놓은 곡들이 부끄럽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제 노래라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날이란 노래입니다.
그 곡 청해드리면서 유승우 씨랑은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날의 시간들은 내겐 쓰라렸던 슬픈 기억들, 나의 마음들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고. 그때 아주 어렸었지라 추억하고 고된 하루 지나면 잊을 거라고. 그대는 그날을 잊은 채 살겠죠. 나의 이름과 우리 추억을 묻어둔 채 나는 참 어려서 잊지를 못해요. 그대 눈빛과 그대 향기가 한 이별을. 마지막 곡이에요, 이게. 오늘은 외로워서 둘만의 사진과 편지를 꺼냈죠. 한참을 웃으며 뒤늦게 알아챈 공허함 속에 이게 뭐하는 짓일까 묻기도 하고 이제 답답한 마음 정리하자고. 그대는 그날을 잊은 채 살겠죠. 나의 이름과 우리 추억을 묻어둔 채 나는 참 어려워서 잊지를 못해요. 그대 눈빛과 그대 향기가 한 이별을 같은 사랑 다른 이별에 우리 만남은 너도 아플 것이라고. 둘이 만나 헤어지는 그 모든 일들이 모두가 겪는 것이라고. 그대는 그날을 잊은 채 살겠죠. 나의 이름과 우리 추억을 묻어둔 채 나는 참 어려워서 잊지를 못해요. 그대 눈빛과 그대 향기가 한 이별을, 그대 눈빛과 그대 향기가 한 이별을, 그대 눈빛과 그대 향기가 한 이별을.
이번에 소개해드릴 두 번째 손님은요. 어, 이름을 들으면